인천 송도 G타워는 경제자유구역을 대표하는 건물이지만 곳곳에서 부실 시공이 발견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만간 국제기구가 추가로 입주하는데 자칫 국제적인 망신을 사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김창문 기자입니다.
33층 규모의 G-타워, 삼각형 형태의 유리 외장을 갖추고 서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송도국제도시의 대표 건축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난 2월 준공 이후 인천경제청과 UN 산하기구, 금융기관 등이 입주했고 오는 12월에는 녹색기후기금 GCF 사무국과 세계은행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런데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건물 내부는 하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리석 바닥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깨지고
이런 사례가 상당히 많았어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깨지는 거예요. 막.
방수기능도 부실해 빗물이 건물 안으로 들이치기 일쑤입니다.
여기도 항상 이렇게 물이 이렇게.
네, 근데 여기는 그냥 걸레를 이렇게 한 번 정도 닦으면 될 정도로 좀 덜해요. 2층이 제일 심해요.
지하 주차장은 결로가 발생해 방수 바닥재가 뜯겨나갔고 샤워실은 배수가 안 됩니다. 지난 여름엔 에어컨에서 물이 새기도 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하자였다고 저요. 일부 몇 군데에서 떨어져가지고 호수가 제대로 이제 시공이 잘 안 됐던 거죠.
200여 그루의 나무가 말라 죽는 등 조경도 문제가 큽니다. 1,845억 원의 사업비를 들였지만 지금까지 270건이 넘는 하자가 발생했습니다.
하자를 우리 경제청에서도 그렇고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인천의 얼굴이 될 수 있는 그 건물인 만큼 앞으로 더 큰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천경제청은 시공을 맡은 대우건설을 상대로 하자 보수를 요구하고 있지만 GCF 입주 때까지 마무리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OBS 뉴스 김창문입니다.